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현대의 대표 준중형 SUV 투싼의 페이스리프트 최근 소식인데요. 이천이십 년 사 세대 모델로 출시되고 삼 년이 되는 해가 바로 올해입니다. 해외에서 테스트 중인 투싼 페이스리프트 위장막 차량이 드디어 포착이 되었습니다. 이전 미니 팰리세이드를 닮은 디알엘을 보여준 위장막을 보고 투싼 페이스리프트로 착오를 한 모델이 있었죠. 하지만 이는 투싼 페이스리프트 차량이 아닌 무파사였습니다. 이 당시만 해도 투싼이 팰리세이드 패밀리 룩을 가는 것으로 예상이 되었지만 무파사의 공개로 확실해졌죠. 그런데 이번 해외에서 포착된 투싼 페이스리프트 위장막 차량을 보면 어? 뭐가 바뀐 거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큰 변화가 눈에 띄지는 않았습니다. 굳이 변화를 찾자면 전면 라디에이터 그릴의 세부 디자인은 현행보다 좀 더 굵직한 모습으로 나왔는데요. 어찌 보면 산타크루즈 픽업트럭의 그릴과 더 유사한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팰리세이드를 닮았다거나 전혀 다른 그릴의 디자인은 아닌 듯하죠. 헤드램프와 디알엘 역시 현행과 큰 변화는 없어 보이는데요. 물론 아직까지는 두터운 위장막이 씌워져 있어 확실하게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실루엣상으로는 그러합니다. 해외 매체에서도 이번 투싼 페이스리프트의 변화는 그릴과 범퍼 정도로 꼽고 있는데요. 거기에 하나 더의 새로운 디알엘 디자인이 적용되는 게 아닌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건 아무래도 최근 현대 신차들의 패밀리 룩으로 적용되고 있는 seamless horizon lamp가 계속해서 적용되어 왔기 때문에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는 듯합니다. 다만 위장막이 아직은 꽁꽁 싸매어져 있어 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추측하기가 어렵다라는 여지를 남기기도 했는데요. 측면의 모습은 부분 변경 모델인 만큼 더욱더 변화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덩치마저 커졌다거나 실루엣이 달라지는 느낌조차 없죠. 리어의 모습인데요. 여기 역시 워낙 위장막이 두터워 변화를 감지하기 쉽지 않은데요. 하지만 살짝살짝 보이는 테일 램프를 보니 일단 가로로 길게 이어지는 일자형이 들어가는 것 같죠. 이건 현행과 동일해 보입니다. 거기다 투싼의 테일 램프의 시그니처였던 날카로운 이 부분도 그대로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정말 투싼 페이스리프트가 맞나 싶을 정도로 변화가 없는데요. 그럼 전면과 마찬가지로 큰 변화는 기존 디자인의 틀에서 소소한 변화만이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리어 범퍼나 머플러 팁 정도이겠죠. 그러고 보니 트윈 머플러 팁의 원 모양에서 네모난 모양으로 변한 건 확인할 수 있었네요. 투싼 페이스리프트 위장막 테스트 차량을 보고 생각보다 변화를 찾기 쉽지 않아 조금은 실망스러웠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투싼은 준중형 SUV 시장에서 경쟁 모델인 스포티지와의 차이가 많이 벌어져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사월 국산차 판매량 순위를 보면 스포티지가 육천이백팔십이 대로 전체 오 위에 랭크되어 있는 반면 투싼은 사천백십이 대로 십일 위에 랭크되어 격차는 월 판매량 이천 대가량이 나고 있습니다. 만약 이렇게 큰 변화 없이 연식 변경 수준의 페이스리프트라면 큰 반전은 없을 듯한데요.
투싼 페이스리프트의 출시일은 이천이십사 년 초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 시간적으로 상당 기간 남아있는 시일이기에 좀 더 많은 변화가 감지되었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듭니다. 오늘은 투싼페이스리프트 위장막이 해외에서 포착되었지만 생각보다 큰 변화를 찾아보기 힘들었다라는 소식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